지금 방금 1번 공구 끝났는데 1번, 5번이 같이 보정을 하고 지금 우리 학교 기준으로 3번은 R바이트, V자로 생긴 바이트입니다. 그래서 3번이랑 나사바이트도 V자로 생겼죠. 그래서 3번, 5번, 3번, 9번 같은 방법으로 보정을 합니다. 일단 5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1번 공구 방금 끝났기 때문에 멀리 띄워놓고 5번 공구 홈바이트로 바꿔줍니다. 1번과 5번 같다라고 했죠. 방금 5번 공구도 공작물 매달려 있으면은 수직 방향 내려온 상태에서 Z축 터치해주고 M0 줬고, 그 다음에 쭉 올려서 X 면에도 터치해주고 아까 기억해놨던 49.47을 그대로 집어넣는 겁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회전을 시키고 최대한 가까이 갑니다. 처음이 힘들지 그 다음부터는 바로바로 될 수 있습니다. 자, X축 방향 내려오고 가까이 가서 내려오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속도 낮추고, 여기서 중요할 게 깎는 게 아니고 터치입니다. 터치. 터치가 아니고 조금 깎였죠. 그러면은 한두 칸 정도 뺍니다. 자, 방금 깎인 면이 Z의 공구 원점이기 때문에 Z축 옵셋량, 5번 공구의 Z축 옵셋량에 M0 엔터를 칩니다. 그럼 저희가 알아서 보정을 시켜서 데이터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X축 Z 방향에서 내려오는데 이번에도 기스 날 정도로만 터치를 할게요. 제가 아까 이거 안 보면서 해가지고 너무 많이 깎았는데 더 미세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0.1 단위도 쓰겠습니다. 자, 지금 움직이다 보면은 싹 기스가 나기 시작할 겁니다. 너무 안 나네요. 자, 기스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요때 위치가 아까 측정했던 아까 직경이 49.47이었죠. 방금 날 대인 부분도 49.47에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있는 위치가 M 49.47. 날 터치해두고 누르셔야 됩니다. 날 됐다고 위로 떼버리시면은 지금 있는 위치가 49.47이 되기 때문에 전혀 다른 곳이에요. 무조건 날 방금 터치해둔 곳에서 입력을 해주세요. 49.47, M 붙이고 49.47 엔터를 누르면 자기가 알아서 고정이 됩니다. 자, 5번 공구까지도 끝이고, 자, 그러면은 X축 떼고 Z축 떼고, 자, 3번, 9번 같다고 했죠. 9번 공구가 매우 작아가지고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3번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3번 공구 생긴 게 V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공작물에 이렇게 수직되게 생겼는데, 이거는 옆에서 대이게 되면 V자 때문에 정확한 원점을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다른 방법을 쓰겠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위에서 내려옵니다. 위에서 내려와요, 위에서. 자, 방금 공구가 터치돼서 기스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이 X축 보정값이겠죠? 자, 그런데 Z를 어떻게 맞추느냐? 이거를 Z축 방향으로 슬슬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금이 오른쪽으로 같이 이동하기 시작하죠. 기스가 점점 오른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반질반질한 면이 없어지면서 기스가 계속 생겨서 기스가 점점 오른쪽으로 이동하는데, 제일 끝과 이 기스가 만나는 지점이 Z축 0점이 되겠습니다. 기스가 이제 딱 사라졌습니다. 여기가 수직된 부분 정확하게 위에 있기 때문에 X도 고정이 되고 Z도 고정이 되는 지점입니다. X도 M49.47, Z도 M0 누르시면 고정이 끝났습니다. 자, 9번도 3번이랑 똑같다 그랬죠? 일단 빠르게 이격시켜 주시고 9번을 불러와서 자, 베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면이 날이 별로 안 좋아서 그런지 면이 잘 안 보이네요. 기스도. 아, 기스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새로 생기는 기스가 점점 우측으로 이동해서 단면과 만나는 지점, 여기가 꺾이는 부분에 정확하게 위에 V자로 놓이게 된 거기 때문에 여기도 X 보정값이 M 49.47 그리고 Z도 M0 이렇게 누르고 나면 공구 보정이 끝나게 되겠습니다.